그야말로 전 세계적인 열풍입니다. 헐리우드 영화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인도 시장을 넘어서더니 방송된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1위를 차지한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그런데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했음에도 유독 주목받는 배우 두 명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게임의 창시자 오영수 배우와 진짜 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강제로 실물이 공개되면서 미국 방송에까지 출연 요청을 받은 이정재 배우인데요. 특히 프랑스에서는 3,000명의 한자리에 모여 이정재 배우가 선보였던 이 동작을 따라하면서 세계적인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얼마 전 오징어 게임이 대단한 기록을 또 하나 갱신했습니다. 방송된 83개 국가에서 전부 1위를 기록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써내렸죠. 미국 헐리우드 영화도 매번 고전하는 독특한 시장이자 마지막까지 오징어 게임에게 1위를 내주지 않던 인도에서도 기어코 1위를 달성했습니다. 사실 인도 시장에서의 1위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잠시 볼까요? 1978년 중국의 덩샤오핑은 정권을 잡자마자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는 흑묘백묘론과 아랫목이 따뜻해지며 윗목도 따뜻해진다는 선부론을 내세우면서 본격적인 개혁개방을 선택합니다. 인구수 13억이 본격적으로 세계 시장을 상대로 영업을 알리자 전 세계가 출렁거리기 시작했고 13억 인구의 활동은 지구를 발칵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자 이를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인도인데요. 1950년대 후반부터 두 국가 사이에는 치열한 국경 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카슈미르 북동쪽에서, 중국은 티베트 남서쪽에서 치열하게 분쟁 중이며 1962년에는 전쟁이 실제로 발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시장을 포기할 수는 없는 인도의 입장에서는 차라리 중국을 공략하자는 실리를 추구하기로 결정했고 중국어를 제2 외국어로 채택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다 2019년, 2020년에 걸쳐 부딪힌 사건을 계기로 인도 내에서는 뿌리 깊은 반중 감정이 표출되기 시작했고 중국어를 내리고 한국어를 제2 외국어로 채택했습니다. 사실 반중 감정에 의한 결정이라기보다는 한류라는 세계적인 흐름이 이 변화를 이끌어낸 것으로 보는 것이 적당할 텐데요. 인도에서 한류가 시작된 것은 2000년대입니다. 출생률이 중국보다 높은 이유로 몇 년 후면 인도가 세계 1위 인구수를 보유한 국가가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 그 인구수만큼 한류의 파급력도 컸습니다. 현재 인도의 한류팬은 27만 명으로 추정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절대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일례로 넷플릭스가 중국에서는 서비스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10억에 가까운 사람이 오징어 게임을 봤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처럼 인도에서도 공식적으로 집계되지 않는 산간벽지의 팬들까지 모두 합친다면 얼마나 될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인도의 한류를 이끈 것은 단연 드라마입니다. 2014년 인도에서 방영된 허준의 시청자 수가 3,400만 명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보다 더 큰 히트를 친 드라마가 있습니다. 2017년에 방영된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시청한 시청자 수가 무려 5,600만 명으로 집계됐는데 한국 전체 인구수에 버금가는 인구가 오로지 태양의 후예만 감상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인도는 다른 나라가 치고 들어갈 수 없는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인도의 영화 산업인 발리우드입니다. 세계 2위의 인구수답게 인도의 발리우드는 미국의 헐리우드보다도 더 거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온갖 히어로, 범죄, 블록버스터, SF를 넘나드는 헐리우드와는 달리 발리우드에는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춤과 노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드는 감동이 어우러져 발리우드틱한 독특한 소재를 만들어냈고, 이런 발리우드형 영화가 매년 1000편 넘게 개봉되는 곳이 바로 인도입니다. 오징어 게임 열풍이 불기 시작할 때도 인도는 난공불락과 같았습니다. 절대로 1위를 내주지 않았죠. 그러다 지난 10월 1일 드디어 코타팩토리라는 인도의 코미디 드라마를 제치고 1위로 올라섰습니다. 자국 콘텐츠에 대한 충성도가 높은 인도에서 외국 드라마가 인기를 얻는다는 것은 사실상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인도를 잡아낸 덕분에 오징어 게임은 방영된 83개 국가에서 모두 1위를 찍는 기염을 토해냈는데요. 인도에서 1위를 찍자마자 특이한 영상 하나가 프랑스로부터 전송됩니다. 전 세계에서 옷 좀 입는다는 사람들은 매년 패션위크 기간이 되면 프랑스 파리로 몰려듭니다. 그런데 집집마다 예술가 한 명씩은 걸어 나올 것 같은 고풍스러운 건물들 사이에 생뚱맞게 꽃분홍색과 민트색을 뒤집어 쓴 팝업 스토어 하나가 개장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 파리가 오징어 게임의 세계 1위 달성을 축하하고 오징어 게임에 등장한 게임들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마련한 이벤트인데요. 그런데 이 팝업 스토어 개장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이를 체험하려는 젊은이들 3,000명이 모여들어 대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기줄만 250m가 넘게 이어져 건물을 둘러싼 모습은 장관이었습니다. 팝업 스토어 입구로 들어서며 분홍색 유니폼을 입은 안전요원들이 관객을 맞이했고 관객들은 그 요원들을 모조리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체험관에 들어서면 오징어 게임의 상징과도 같은 알록달록한 세모, 네모, 동그라미가 관객들을 맞이했는데요. 이 체험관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끈 것은 단연 달고나 게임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이정재는 이 달고나가 조금이라도 상하지 않도록 뽑아내기 위해 열심히 혀를 놀렸는데 이 장면이 인상적이었던지 일부는 손으로 쪼개기도, 일부는 바늘을 이용하기도 했고 일부는 민망함을 무릅쓰고 혀로 핥아대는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저 동북아 끝에 자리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1980년대 유행하던 놀이가 2021년 예술과 문화의 도시 프랑스 파리지앵들의 혀를 이끌어냈다는 점을 상상해보면 참 재미있는 일입니다. 비단 프랑스에서뿐 아니라 오징어 게임 열풍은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틱톡 등에서는 오징어 게임 패러디가 봇물처럼 쏟아지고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은 패러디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 차지했습니다. 필리핀의 로빈슨 갤러리아 올티가스라는 대형 쇼핑몰에는 어디서 구했는지 3m짜리 영희 인형이 설치됐고 발빠른 젊은이들은 인형 뒤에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체험하는 영상을 찍기 바빴습니다.
또한 멕시코에서는 멕시코판 오징어 게임이 등장하는 등 가히 전 세계를 휩쓸어 버렸다는 말이 과언은 아닌 듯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열풍 와중에 놀라운 소식 하나가 또 전해졌습니다. 바로 오징어 게임 출연진이 전세계 문화 집결지로 불리는 미국의 지미 팰런쇼에 출연하게 됐다는 소식이었죠. 한국에서는 사라진 대담형 토크쇼는 여전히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중 MBC의 간판 토크쇼 지미 팰런쇼는 그 위상이 남다릅니다. 현재 임기 중인 대통령은 물론이고 국적을 불문하고 시청자들이 원하는 유명인들은 모조리 출연시키는데요. 버락 오바마, 힐러리 클린턴, 도널드 트럼프 등 영향력 있는 정치인은 물론 레이디 가가, 브래드 피트, 아리아나 그란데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출연했었죠. 최근 한국에서 태어난 유명인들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면서 BTS, 블랙핑크, 봉준호 감독 등이 출연했었고 이번에는 오징어 게임 주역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지미 팰런쇼 측이나 넷플릭스 측에서 구체적인 출연진을 밝히진 않았으나 이정재, 박해수, 정호연, 위하준 배우가 출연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지미 팰런쇼 측에서는 오징어 게임 배우라고만 공개하고 정확한 배우는 공개하지 않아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다만 코로나로 인해 직접 토크쇼에 출연하지 않고 6일 화상 인터뷰를 진행한 후 한국 시간으로 7일 공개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다른 배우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정재라는 배우가 토크쇼에 등장한다는 사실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전형적으로 선이 굵은 미남 배우로 잘 알려진 이정재 배우는 영화나 드라마 이외에는 예능이나 토크쇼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인물입니다만 오징어 게임 때문에 많은 여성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배우입니다. 모래시계, 신세계, 관상 등에서 성굵은 연기를 펼쳐오던 조각 같은 이정재 배우가 오징어 게임에서는 찌질도 찌질도 그런 찌질이가 없는 모습으로 등장했기 때문이죠. 이정재가 오징어 게임에 출연하려고 진짜 오징어가 됐다는 소문이 무성한 상태에서 드라마를 본 이들은 크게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충격에 빠졌습니다. 7, 80년대에 태어난 이들이라면 한때 청춘 로맨스의 상징과도 같았던 이정재의 쭈글함이 상상을 초월했기 때문이죠. 어쨌든 의수를 돌려대며 모히또에서 몰디브나 한잔하자는 명대사를 남긴 이병헌의 연기 변신만큼이나 충격적인 이정재의 쭈글함을 보며 왜 대단한 배우인지 새삼 깨닫습니다. 그런데 이 4명의 배우가 출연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왜 진짜 출연해야 할 배우가 출연하지 않느냐며 볼멘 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바로 1번 참가자 오일남을 연기했던 오영수 배우였죠. 사실 극초반 오일남 할아버지는 그냥 단순히 돈에 눈이 멀어 참가한 노인으로 인식됐지만 극이 진행되면서 그의 역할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인상 깊었습니다. 모든 게임을 창시한 창시자라는 사실은 제쳐두고라도 오영수라는 배우가 오일남이라는 배우를 연기하기 위해 짓는 섬뜩한 표정, 말투, 행동은 괜히 배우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정재 역시 연기가 뛰어나신 대선배님이라면서 연기적으로 꽤 많은 부분을 함께 하셨는데 일남이라는 캐릭터를 깊이 고민하고 오신 덕분에 처음부터 호흡이 잘 맞았다고 존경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해외 팬들도 1번 참가자 오일남의 연기가 워낙에 인상 깊었던 것인지 그가 출연하지 않아서 너무 아쉽다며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워낙에 높은 까닭에 많은 팬들은 과연 오징어 게임 시즌2가 나올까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은 물론 감독과 넷플릭스에 달린 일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반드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치열한 OTT 시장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가입자 수를 확보해야 하는 넷플릭스의 입장에서 이미 킹덤, 스위트홈 등을 통해 한국 콘텐츠의 저력을 확인했고, 여기에 오징어 게임은 북미, 유럽, 아프리카, 남미 등 국가나 문화권, 대륙을 불문하고 전 세계적인 인기를 확인했습니다. 돈이 되는, 즉 가입자 수를 끌어모으는 콘텐츠를 마다할 리 없죠. 테드 서랜도스 넷플릭스 CEO는 미국 캘리포니아 베버리힐스에서 개최된 코드 컨퍼런스에서 오징어 게임은 현재까지 넷플릭스가 선보인 모든 콘텐츠 중 가장 인기가 높은 프로그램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그 예상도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과연 오징어 게임 시즌2는 언제쯤 공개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